친구들 어서 오고. 오늘은 1020인데 벌써 인생 망한 사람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 이렇게 말하면
아니 석가야, 미래를 어떻게 아냐? 1020인데 벌써 망했다라고 하는 건 너무 단정 짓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가 있어. 아주 맞는 말씀이야. 미래는 알 수가 없지. 그러나 이렇게 사는 사람은 심지어 똑똑하다고 해도 30대가 되면 대부분 망했어. 소름 끼치도록 다들 비슷하더라고. 내가 30대라 그런 안타까운 경우를 주변에서 많이 봐. 그래서 오늘 영상은 꼭 봐야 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이런 특징을 가진 친구들이 꽤나 많을 텐데 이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은 나는 단 한 사람도 보지 못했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 일단 공부 예시로 시작해서 사업가, 유튜버, 인플루언서 뭐 이런 얘기까지 다 할 거야. 일단은 공부 예시부터 가보자. A 학생과 B 학생이 있어. 국어 과외를 받고 있지. 수업 첫날이야. 쌤이 애들한테 비문학 문제를 풀어보거라 하면서 시켰어. 참고로 얘네 A, B는 수능 국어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 그냥 쌤이 풀라고 하니까 문제를 푼 거야. 쌤은 문제 풀 시간에 타이트하게 주고 자 이제 끝! 한 다음에 갖고 오라고 해서 채점을 했어. 결과는 A는 다 맞았고 B는 한 개만 맞고 다 틀렸어. 이렇게 되면 B는 어떤 생각이 들까?
저 새끼도 나하고 똑같은 국어노베 상태인데 쟤는 쌉 재능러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 거야. 뭐 이 정도 생각 가지면 또 괜찮아. 그런데 여기서 자기 비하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
와, 나는 국어에 소질 없나 보다.
이걸 넘어서
나는 공부에 소질이 없나 보다.
뭐 이런 데까지 발전하기도 해. 그래서 그날 밤 잠을 못 자고 공부에 대한 의욕도 꺾이고 동기부여도 안 되고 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정말로 B는 국어에 재능이 없는 걸까? 난 그건 정확히 알 수가 없다고 생각해. 왜냐면 실제 재능러들도 첫날 저렇게 털리는 경우가 많거든. 이유를 딱 두 가지만 설명하면 첫 번째로 방법론의 문제. 방금 예시에서 국어쌤이 애들한테 타이트하게 시간을 주고 국어 문제를 풀라고 했잖아. 그런데 사실 수능 국어는 시간이 많이 걸려도 제대로 읽으면서 제대로 푸는 연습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그런데 만약 쌤이 준 국어 문제가 쉬운 문제였다고 치자. A는 그냥 빨리 풀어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좀 지문을 대충 읽고 풀었는데 문제가 많이 쉬운 거야. 그래서 운 좋게 한 개 찍은 것도 맞고 해서 다 맞은 거야. 이런 비하인드가 숨어 있었던 거지. 반면 B는 지문을 꼼꼼히 읽느라 문제를 풀 시간이 별로 없어서 문제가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날림으로 푸느라 많이 틀린 거야. 이런 상황이라고 치면 B가 국어에 재능이 없다고 보기가 힘들어. 외려 공부를 제대로 하면 B가 A보다 국어에 대한 재능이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높아. 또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방법론 문제가 아니어도 원래 슬로우 스타터들이 있어. 근데 슬로우 스타터 재능러들도 세상에는 굉장히 많아. 이걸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거나 놓치곤 하는데 나도 과외를 하면서 많이 놀랐던 부분이야. 애를 처음에 가르쳐보면 이해도 잘 못하는 것 같고 공부머리도 좀 별로인 것 같고 그래. 그런데 한 두어 달 가르치다 보면 애가 갑자기 이해도 잘하고 똑똑해져 있어. 갑자기 좀 사람이 바뀐 것 같은 그런 애들이 꽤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처음에 그 공부에 대해서 적응을 못한 거야. 그런 친구들이 처음에 특정 과목의 공부에 대한 컨셉을 잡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 그런데 그렇게 두세 달 정도 열심히 하다 보면 외려 얘네가 처음에 반짝하고 잘하는 것 같은 애들보다 훨씬 더 성적이 잘 나오고 재능 있는 경우도 많이 봐. 근데 슬로우 스타터 재능러들은 그 두세 달을 빡세게 제대로 안 하는 경우가 많아. 남들과 비교하면서 자기 비하하느라 노력 안 하고 자기 재능을 죽여버리는 거지. 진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 결론을 정리하면 첫 번째는 방법론이 잘못돼서 나의 숨겨진 재능이 잘 안 드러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내가 슬로우 스타터기 때문에 재능이 좀 늦게 드러나기도 하는 거지. 자, 이번에는 연예인, 유튜버, 인플루언서, 사업가 뭐 이런 인간들 얘기를 할 텐데 뜬금포로 학폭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보자. 더 글로리부터 시작해서 표예림 씨 사건도 있었고 또 연예인 학폭 사건 같은 건 항상 논란이지. 그런데 생각을 해봐. 그 연예인들이 자기의 미래를 알고 있었어. 내가 연예인이 될 걸 알았어.
스타가 될 걸 알았어. 그럼 과연 학폭을 했을까? 100% 아무리 성깔이 더러운 놈이어도 쥐 죽은 듯 조용하게 학창시절을 보냈을 거야. 그리고 그랬다면 반 친구들은 그 학생을 굉장히 착한 학생으로 기억하고 있겠지. 이 말이 뭔 뜻인 거 아니? 얘네들도 지들이 연예인 될 줄 몰랐던 거야. 그리고 당연히 반 친구들도 그 악마 같은 놈이 연예인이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겠지? 근데 연예인만 그럴까? 유튜버도 그렇고 인플루언서도 그렇고 사업가도 그렇고 다 10대 20대 초반 시절에는 당사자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나 다 얘가 큰 인물이 될 거라고 큰 성공을 할 거라고 아무도 생각을 안 해. 정말 넘사로 얼굴이 차은우급으로 생기거나 장원영급으로 생기거나 하면 애초부터 떡잎이 다르니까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겠지. 그러나 이런 아주 아주 예외적인 경우 빼고 얼굴 좀 예쁘거나 얼굴 좀 잘생기고 뭐 좀 다른 재능 있다 해가지고 크게 성공할 거라고 우리가 판단하질 않잖아. 실제 그렇지도 않고 사업과 같은 분야는 더 그렇지. 사업은 심지어 얼굴로 하는 게 아니니까. 사업이 얼굴로 되는 거였으면 나는 이미 망. 결론을 정리하면 10대 20대일 때 돈 버는 재능 같은 건 사람들이 봐도 몰라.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을 몰라. 여러분이 나중에 큰 사업가가 될지 성공한 유튜버가 될지 아예 알 수가 없다고. 10대 20대의 눈에 딱 보이는 건 급식 시절에는 전교 등수, 내신 등급, 모고 등급 밖에 없고 20대에는 명문대냐 아니냐 딱 이것만 보이거든. 그래서 여러분은 눈앞에 딱 보이는 저런 것만으로 사람을 판단해. 당장 내가 지금 얘보다 성적이 좀 더 좋은지, 공부를 좀 더 잘하는지, 아니면 좀 더 좋은 대학을 갔는지, 학점이 좋아서 이번 학기 장학금을 탔는지 안 탔는지 뭐 이런 것들을 비교하면서 이걸 할 수 있으면 재능러라고 생각하고 이걸 못하면 자신을 쓰레기라고 폄하하는 거야. 이렇게 자기 비하를 심하게 한다 이거지. 그런데 내가 이렇게 말하면 이런 반박을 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아니 석가야, 나는 엄청 소심한 편이어가지고 사업가로 성공할 리가 없다. 유튜버로 성공할 리가 없다. 이미 떡잎부터 쳐 글러 터져 먹었다.
뭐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어. 그런데 나는 이 의견에 절대 동의하지 않아. 왜냐면 첫 번째로 10대, 20대 초반까지의 성격은 잘 변해. 엄청 소심하고 반에서 존재감도 없던 친구가 유명한 연예인이 되고 예능에 나와서 끼도 부리고 막 그래버려. 그러면 학창시절 친구들이 굉장히 놀라지. 와, 있는 듯 없는 듯 걔 조용한 친구였는데 하면서. 또 나만 해도 MBTI로 치면 극 I 성향인데도 사람 많이 만나는 사업하면서 잘만 살고 있어. 또 유튜브를 예시로 들면 유튜브도 분야가 되게 다양하잖아. 나처럼 공부법이나 자기개발 인사이트를 말하는 채널도 있고, 마니아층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덕질 포인트가 있는 그런 채널도 있고, 활발하고 활동적인 예능적인 채널도 있고, 텐션이 엄청 높은 채널도 있고, 진짜 특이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넘치는 채널도 있고, 뭐 분야와 컨셉이야 수백 개도 더 되지. 그런데 여기서 과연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사람이 할 수 있는 유튜브 분야가 아예 없을까? 외려 이런 분들이 장인 정신을 가지고 고퀄 영상을 만드는 경우도 굉장히 굉장히 많아. 집에서 명작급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은 오히려 내성적인 사람이 많다고. 사업도 이와 비슷해. 꼭 활발하고 인싸 성격을 가지고 이런 사람만이 사업을 잘하는 게 아니고 아싸 성격을 가지고 소극적인 사람들이 잘할 수 있는 사업 분야도 분명히 많다고. 인터넷 기반 사업이나 마케팅은 특히 인싸 성격이 필요가 없어. 이제 결론을 좀 정리해볼게. 연예인, 유튜버, 인플루언서, 사업가와 같이 돈을 많이 버는 직업들, 이런 돈 잘 버는 재능이 나에게 있는지는 1020일 때 내가 나를 봐도 모르고 남이 나를 봐도 모른다. 그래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걸로만 남과 비교하고 나 자신을 비하다 보면 나는 아무런 도전도 못하게 되고 발전을 할 수가 없고 30대 인생은 망하게 된다. 뭐 이런 결론에 도달해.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남들하고 비교하고 비하하는 이유는 뭘까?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의 무의식은 안 해도 되는 이유를 찾는데 최적화되어 있어. 핑계를 대는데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서울대 나와서 사업하는 나 새끼도 맨날 그래. 새로운 사업 같은 거 좋은 각이 보여도 이거 하면 굳이 리스크를 져야 하나, 부담스럽다, 하기 싫다, 뭐 이런 생각들이 계속 계속 들어. 진짜 존나 하기 싫거든. 그래도 내가 그나마 지금 정도라도 사는 건 나는 그게 진짜 하기 싫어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면 하긴 해. 열심히는 안 해도 하긴 한다고. 근데 이 차이가 정말 크다고 생각해. 아무리 똑똑하고 재능이 많고 이런 사람들도 안 해도 되는 이유를 찾는 습관을 계속 기르다 보면 인생이 30대가 되면 벼락 거지처럼 망해 있어. 나보다 훨씬 똑똑하고 학창시절에 IQ 훨씬 높고 잘생기고 이런 친구들도 지금 30대에 굉장히 힘들게 허덕거리면서 사는 친구들이 내 주변에 많단 말이야. 그런데 그런 친구들은 항상 긍정적으로 뭔가 열심히 할 이유를 찾지 않고 비관적으로 안 해도 되는 이유나 핑계를 찾더라고. 그런데 안 해도 되는 이유를 찾는 것은 진짜 어떤 상황에서도 다 가능해. 내가 금수저로 태어났다 치자. 그러면 금수저로 태어났으니까 넉넉한 환경에서 열심히 공부할 필요가 없으니까 열심히 안 해. 내가 흙수저로 태어났어. 흙수저로 태어났으면 환경이 안 받쳐주고 어차피 부모님의 경제적 지원도 못 받으니까 당연히 열심히 안 해. 그럼 뭐 동수저로 태어나면 열심히 할까? 중용이니까? 동수저로 태어났으면 금수저처럼 환경이 좋지도 않고 흙수저처럼 헝그리 정신도 없으니까 안 해. 그러니까 뭐래도 핑계를 대면 무적의 논리가 쌉 가능이야. 반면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금수저로 태어났으면 내가 금수저로 태어난 것은 신의 축복이니까 여기서 더 열심히 해서 더더욱 성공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흙수저로 태어난 사람은 내가 그래도 금수저에 비해서 헝그리 정신은 자신이 있다. 아깡보 가자! 간절하게 열심히 하자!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안 해도 되는 이유를 찾는 무의식을 끊어내도록 노력을 해야 돼. 남과 비교되는 상황이 있더라도 어차피 미래는 알 수가 없다. 나도 열심히 하면 쟤보다 나중에는 더 크게 된다. 뭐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고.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 30대쯤 됐을 때 여러분들은 꽤나 자리가 많이 잡혀있고 주변 사람들에 비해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나는 장담해. 내 주변 성공러들은 대부분 그렇게 살았거든.